고매 요리를 하기에 앞서서 토마토를 세척 중인 고셰프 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분명 아까까지 기운이 없었지만 카메라를 켜니까 웃어 보이는 햄쭈씨. 진정한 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나 포기할게 이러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하다가 그만할래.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그만할래.
안녕하세요. 이곳은 햄장고를 부탁해 시즌투 고매요리 편입니다.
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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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매.
<laughs> 코에지와 함께하는 고매요리 햄장고를 부탁해. 오늘은 저의 냉장고를 저 사람에게 완전히 맡길 예정입니다. 너무 기대가 되시죠?
그만할래.
코에지와 함께하는 고매요리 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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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매.
스톱. 거기서 멈춰줘.
<laughs> 뭐야? 포기할게.
멘트가 <laughs> 생각이 안 나. 포기하겠습니다. 그만할래.
쭈.
오늘은 제가 햄튜브 집에서 무전취식을 하기 때문에 정말 조금이라도 제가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해야 하는 프로그램 햄장고를 부탁해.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의 메인 셰프인 고셰프입니다.
입술이 약간 하얀데 괜찮으신 거 맞아요?
밖에 갔다 와서 조금 추워요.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햄장고를 보니까 굉장히 포기하겠습니다. 다양한 재료들이 있더라고요.
와, 정말요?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방금 사온 듯한 이 고기.
다짐육, <laughs> 양상추, 그리고 목살 베이컨, 어, and 냉장고에 햄, 햄버거 패티가 있더라고요.
아, 양상추. 이야. 패티가 아니라 번 아니에요?
Stop. I'm sorry. 예, 햄버거 번이 있더라고요.
음, 그치 그치. 냉장고에 이런 거 하나쯤은 있어줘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가정집에 이런 거 하나쯤은 있잖아요.
그치 그치.
오늘의 요리 재료, 요리는 바로
<gasps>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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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포기하겠습니다. 골드코스트? 아니다. 스톱. 호주 골드코스트 스타일 햄버거 만들기! 스톱. 골드코스트 버거의 특징이 있다면 골드코스트를 대표하는 여러 가지 이제 뭐 하찮은 음식들이 있는데 <laughs> 그것들이 약간 다 짬뽕된 버거예요.
아, 참다.
근데 그거는 한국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또 햄튜브가 버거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딱 어?
음. 제가 햄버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뭘 만들지? 무엇을 만드는 게 좋을까? 스톱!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딱 머릿속에 떠오른 그것!
네.
포기하겠습니다.
진짜 있는 텐션 없는 텐션 쫙쫙 탈수하는 중인가 봐.
예, 그게 바로 골드코스트 버거입니다. 자,
바로 만들어 볼까요?
오스트레일리아 골드코스트 버거 만들어 볼게요.
Let's do this, y'all.
자, 그럼 재료 소개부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음.
해주세요.
자, 여러분 바베큐 소스 있어야 되고요.
오, must have.
골드코스트는 또 바베큐죠. 음.
어, 지금 약간 화보.
Style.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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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Hamburger.
어...
뚠, 뚠.
Pickle.
스톱.
지금 갑자기 그만하고 싶다.
음.
포기할래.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예, 빨리 브리핑을 하자면 일단 햄버거 패, 패, 햄버거 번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어.
그리고 달걀 필요합니다, 여러분. 달걀, 달걀. 그리고 진짜 신기하게 파인애플이 필요해요. 골드코스트의 트로피칼스러움을 대표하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또 띠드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여러분. 햄버거에 띠드 없으면 뭐다?
띠드.
망했다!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혼자 찍을 때는 망했다 이런 거 하면은 이제 막 와 해준 사람이 없어.
숙연해져. 아.
<laughs> 혼자서 막 <laughs> 그래서 혼자 찍을 때 망했다라는 말하면 안 돼.
컨텐츠 망했다.
망했다. 사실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제가 숨겨놓은 재료가 있어요.
뭐지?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you, follow you.
스톱! 마지막 진짜 중요한 활용점정 재료 중에 하나는
What is this?
아보카도입니다.
Avocado.
아보카도. 망했다.
와, 아보카도까지 들어가는군요.
네.
혜주가 화장실에 <laughs> 들어가는군요. 짬찌 맵다.
시도 때도 없이 손 씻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잊지마.
특히나 요즘같이 위험한 시대에는.
고매요리. 맞아. 고매요리 꿀팁.
스톱! 아, 그리고 아, 소, 소개 안 한 거 아까 있다.
혹시 저도 정리하고 싶은. 양파?
어, 양파는? 양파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양파. 모든 요리에 양파가 필요하지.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햄버거에 또 필요, 빠지면 안 되는 토마토.
아, 토마토. 음흠.
도마도가 필요하죠? <laughs> 도마도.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도마도, 맞아! 오늘은
재료 정리만 지금 십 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조용히 하세요.
네. <laughs>
버거 세 개를 만들 거야.
와, 왜죠? 우리는 두 명이잖아요.
왜냐면은 오늘 special guest가 먹어주러 올 것 같아요.
대박. 누구죠? 설마 고혜주 같은 그런 뻔한 인물은 아니겠죠?
에이, 설마요.
에이, 설마. 음. 혜수가 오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혜수가 와서 또 신랄한 평가를 해줄 것 같아요.
음, 혜수가 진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냉정, 어, 냉정.
조금 많이 신랄해요. 셰프기 때문에 걔도. 스톱! 자, 어, 손 씻어야 망했다!
<laughs>
여기다가
양념할 보울인가요?
네.
양보?
응.
우 <laughs> 그런 표정 짓지 마!
양보?
응, 그래.
와우.
이거가 바로 갈아줬대. 어?
그, 네가 샀잖아.
<laughs> 냉장고에서 바로 갈아줬대.
아.
황당하다.
하나.
둘, 셋. 세 꼬집 정도 넣고.
꼬집어주세요.
그리고 뭐라고? 스톱! 소고기 패티 만들 때 백종원 선생님이 말했었는데 너무 꽉꽉 이렇게 뭐지?
음. 컨셉이.
꽉꽉 반죽하면 안 된대요. 그러면은 버거 패, 버거가 너무 단단해진대요.
아. <gasps> 그렇구나, 그렇구나.
패티가.
응, 응.
스톱!
왜 은근슬쩍 소금을 하나 더 집어넣으시는 거죠?
한 꼬집만 더 넣자. 버거 패티는 근데 너무 짜면 안 돼요.
재밌네. 왜요? 아, 그 부가적인 바베큐 소스가 들어가기 때문이지요?
음, 다른 게 더 짤 거기 때문에 한 이 정도 해서 일단 지금은 어...
그쵸, 그쵸. 네. 패티 만들어 놓게?
네, 패티를 만들어 놓을 건데 크림 랩, 어, 랩이 왜 찢어지지?
음. <laughs>
오늘, 오늘 힘들다.
불안하다.
왜 랩이 안 붙지?
그 접시 내 랩 안 붙어.
어, 음,
이쁜데 랩이 안 붙는 비운의 접시. 효민 접시.
괜찮아. 나도 이쁜데 쓸모는 없으니까. <laughs> 확대하지 마라.
<laughs> 들켰다.
망했다.
그 패티에게 이름을 지어주자면?
<clears throat> 최승현.
갑자기 기운이 솟아나는 것 같아.
<laughs> 아!
아니 아니에요. 고기를 이렇게 다져주면 연해집니다.
음흠, 음흠.
최승현, 최승현. 패티가 왜 이렇게 못생겼다.
패티 하나 되게 오래 만든다.
포기하겠습니다.
쯔야, 지금 뭐 만들어?
지금은 승현이 번, 햄튜브의 번을 만들고 있어요.
승현이 거? 아, 근데 되게 조그맣다.
<laughs> 아니야.
다른 애들 거 되게 큰데.
기분 탓이야. 자, 승현이 번.
그치? 어?
<laughs> 그리고 이거 내 거.
아!
다 만들었습니다.
아!
그만할래. 빡빡.
아니야.
이거 승현이 번. 자, 다 됐다. 승현이 번. 스톱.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아니지?
진짜, 진짜, 진짜.
음.
이번에 진짜 승현이 번 만들어줄게.
나 삐질 수도 있어.
알았어. <laughs> 다 만들었어.
똥이잖아! <laughs> 똥물을 부어버릴 거야.
승현이 번 완성!
와!
패티는 완성이 됐고요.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씨, 자기가 좋아해.
스톱! 두 번째로 해줘야 될 거는 뭐였더라?
도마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
말해주세요, 빨리.
아, 저쪽에 있어요. 음흠.
최승현.
양파 써는 에이에스엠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오늘은 양파를 썰어볼 건데.
썩은 양파.
저는 이렇게 까만 부분이 있으면 그냥 그거 전체를 다 떼줘요.
완벽주의자? 막 그런 거?
막 이래.
<laughs> 완벽 실화냐?
스톱!
세로로 잘라? 햄버거 동그랗게 들어가지 않아? 뭐지?
바로 그 자세야.
어, <laughs> 칼을 이쪽으로 하지 말아주세요. 음흠.
최승현.
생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물에 좀 담가두는 게 좋아요.
매운기를 빼게요?
음, 너무 매워요.
맞아요. 그리고 입에서 냄새나요.
그건 양파 안 먹어도 나잖아요.
맞아요. 음흠.
최승현. Caramelize 양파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그냥 뭐 막 다른 스킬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얇게 <laughs> 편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불편하게 다리 올리고 썰면 안 돼요? 와, 멋있게 썰어주시면 돼요.
Muscles. Squats. Farts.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너만 살겠다 이거야? 아!
맵다.
너무 매워!
깜지 맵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응.
예?
오늘의 번. 우와, 엄청 귀엽게 생겼어.
음.
헉, 우와, 엄청 귀엽게 생겼어.
맛있겠죠? 스톱! 오, 진짜! 누가 이렇게 칼을 위험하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안 되겠어.
죄송합니다.
바로 그 자세야. 버터가 있으시면은 버터를 잔뜩 발라주면 맛있습니다. 번 양쪽에다가.
음, 버터 있어요.
그쵸?
응, 그래. 그럼 꺼내주시면 안 돼요? 그건 재활용인데 일반 쓰레기에 두셨네요. 진짜 맛있겠다.
그쵸, 그쵸.
너무 기대돼요.
사실 맛있을 수밖에 없는 <laughs> 개꿀 조합. <laughs> 스톱!
<gasps> 와, 얼마나 걸려요?
뭐 그냥 십 분이면 되지 않나요?
십 분이요?
응. 기름이 무서워서 거기 있는 거야?
아니야. 맞아. 멀티태스킹. 어.
그냥 뭐
와, 기선제압한다.
음식을 할 때 요리 재료와 기선제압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오, 기선제압 한번 해주세요.
녀석 무슨 꿍꿍일까요?
와우, damn.
깔아주셔야 돼요.
오.
절체절명의 순간 녀석의 급습을 단방에 막아냅니다.
이렇게.
어, 진짜.
그러면 요리가 완전히 더 맛있어져요.
더. 어.
부드러워지고.
진짜 저, 저도 약간 지금 쫄았어요.
<laughs>
기선 제압당했어요. <laughs> 음흠.
최승현. 아니 아니 아니야. 좀 이따, 좀 이따부터 찍어.
좀 이따부터?
응.
왜?
어차피 지금은 재미없는 양상추, 양상추 다듬기잖아. 양상추 재미없다고. 이렇게 또 기선을 제압해주면 양상추가 더 아삭해집니다.
우후.
너는 재미없는 재료야. 하지만 내 손에 있는 이상 넌 맛있는 음식이 될 거야.
아.
스톱! 자, caramelizing 끝!
끝!
이제 이 상태로 응, 불 꺼주고 어...
시켜줘요? 패티는 언제 구워? <laughs> 기선 제압하지 마.
빵이 되게 귀엽다.
야, 너가 더 귀여워. <laughs> 망했다.
망했다!
혜준이 진짜 너무 얼굴 믿고 혼자 찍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혜주야.
맞아. 나도 그 버릇 고쳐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 쉽게 사는 게 버릇이 됐어.
맛있는 소리.
이게 진짜 수제버거야.
해제버거. 이 버거 완전 해, 해주네. 진짜 맛있는 버거를 먹었을 때 나오는 말. 이 집 완전 해주네.
스톱! 너무 너무 날 어깨를 들썩하게 하는 거 아니야?
됐어.
어깨랑 얼굴이랑 붙어버리겠어. <laughs>
무서워. 귀여운데 무서워. 음, 번 끝.
최승현. 이제 번은 여기다 따로 두고 지금부터 굽기가 시작될 거예요.
베이컨? 패티 베이컨?
네, 이제 패티 베이컨부터 구워주겠습니다.
그러면 감티 구워놓을까요?
네, 그럼 감티를 지금 미리 감자튀김을 튀겨주시면 돼요.
네.
지금부터 스톱! 이 정도?
그래.
맞아.
어. 오 인분 같은데?
아니야. 착각도 참.
음.
최승현.
아보카도 또. 어? <laughs>
너무 많이
아보카도에서 사각 소리가 나는데?
착, 착각이겠지. 후!
안 익었다. 어떡해.
포기하겠습니다.
과연 햄버거 맛의 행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
두구두구두구.
와, 아삭.
뭐지, 호박인가? <laughs>
망했다. 자, 그리고 이제 패티를 구울 거야.
패티 굽기? 야!
아, 패티, 패티 말고 얘부터 구워야겠다. 근데.
어, 베이컨 and 패티, 베이컨 and 패티, 베이컨 and 패티.
딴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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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
베이컨 and 패티. <laughs> 주변에 칼은 안 돼. 음.
최승현. 살짝만 구워줍니다.
살짝 굽는 게 포인트군요.
살짝. 네.
그러면
패티를 구워볼까요?
아. 뒤집어요?
아니요. 지금 뒤집어. 스톱. 이 띠들을 미리 준비해주세요. 띠들을 패티 위에 올려야 돼요.
<gasps> 와, 대박. 나 상상됐어. 그 장면.
그 장면?
음.
미국, 미국 영화에서만 보던 그 버거 굽는 장면?
버즈피드 같은 테이스티에 나오는 그 장면.
이거를 올려줄 거예요. 지금부터 불 줄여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올려놓고 불을 이제 줄인 상태로
불 줄여? 기다려?
기다려줍니다. 어! 자, 이거 올리는 건 뭐 자기 맘대로 그냥 취향껏 올리면 되는데요. 어, 해수 왔다. 하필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해수가 왔어요.
스톱. 어, 해수야.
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니까?
아니, 내렸어?
어.
아, 그럼 우리가 데리러 갈게. 너 어디인데 지금?
나?
어.
나?
망했다. 이제 버거번 올려줄 거야. 네, 버거번이 해수가 중간에 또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laughs> 조금 그렇지만 이렇게 해수 거는 제일 조그만 거 줘야지.
와, 너무 맛있겠다.
음, 버거번도 올려주고. 어? 저거 해수 거.
해수가
맞다?
꽃잎처럼.
카메라 의식 엄청 한다 했어.
아, 해수 원래 카메라.
<laughs> 아, 왜 저래? 아직 남은 재료가 많다는 게 너무 <laughs> 놀라워. 벌써 이만큼 쌓였는데.
자, 계란 올려줍니다. 어?
와!
왜 깨졌어?
어?
깨진 건 깨진 건 해수 거.
계란, 계란 한 손으로 깨야지, 계란은. 한 손으로 멋있게.
오! 오! 음.
최승현.
어? 어, 어, 해줘! 괜찮아.
기선제압.
깜찍했다.
해수는 그럼 망한 계란 줄게.
어, 나는 반숙 싫어. 망한 거죠.
어, 다행이네.
그러게. 해수 배려를 했네, 해주가.
일부러 한 거야.
그지?
알, 사실 알고 있었어. 천재지.
역시, 어.
스톱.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중요한 거.
네.
골드코스트의 버거에는 파인애플이 들어간답니다. 웃기죠?
와, 웃겨요. <laughs>
진짜야.
맛있어.
최승현.
음. 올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다, 이거 어떻게 먹어?
그리고
<gasps> 높이가
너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계란까지 올리니까 와 대박인데?
진짜 골드코스트에서 이렇게 먹어?
네. <laughs> 진짜야. 망했다.
대박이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요? <laughs> 제발.
또 했어요?
아보카도. 너무, 너무 구색 맞추는 용도 아니에요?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아보카도를.
그러니까요.
어쩔 수 없어요. 마지막 썸네일을 찍으려면 이렇게 찍어야 돼요.
방귀 꼈지, 방귀.
아니야.
됐어.
뭐야?
어, 감튀도 다 됐어.
됐어 하는 순간 띵 했어.
됐어.
됐어. 자, 그럼 얹어줍니다.
오, 어, 네.
얍.
떨어질 것 같아. 어떡해.
하늘에 너무 떠있는 거 아니야?
됐어. 자, 문제는 얘네를 이제 옮겨놔야 되는데.
그릇을 꺼내야죠.
응.
네.
헉, 계란 터졌다.
와우.
와, 대박.
이쁜데? 어, 여기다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이렇게.
이불이. 그러게. 음, 진짜 맛있겠다. 그거 해줄까?
이게
해줄까? 오, 계란.
여기서 이제 눌러줍니다.
와.
됐다.
와, 완성. <laughs> 진짜 완전 짜르르 있네. 어?
안 돼! 망했다.
난 그냥 이 상황이 웃겨.
스톱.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최대한 눌러서 최대한 눌러주세요.
근데 저렇게 먹어야 되긴 해.
음. 최대한 눌러서 먹습니다.
나 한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봐. <laughs> 쩔어. 아.
와, 진짜 맛있는 소리 난다.
음.
와.
음.
진짜 맛있어?
음. 근데 버거 패티가 아직 너무 안에 있어. 아, 저기 있다.
응. 와.
어, 보여줘봐.
음.
우와. 완전 잘해, 잘 익었다.
음. 음. 맛있다.
아, 입에 엄청 묻히고 먹어야 돼.
음.
먹어. <laughs> 약간 세 살짜리 동생이 한 입 먹은 햄버거 느낌.
수현이 너무 잘했다.
매워요,
<laughs> 너는 왜 다 터졌어? <laughs>
음.
와.
음.
<laughs> 입 양쪽에 다 묻히고 우리 다. 원래 버거는 이렇게 우악스럽게 먹는 거예요.
음.
버거는 허버거 먹으면 안 돼. 버거는 아, 아,
어, 함함 먹어야 돼. 함냐 함냐. 어떻게 해수 평가해봐. 어때?
맛있어요.
응.
근데 아, 뭐 꼬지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니까.
뭔가 고정시키는 게 딱 있어야지 골고루 먹을 수 있는데 나같이 스킬이 있는 애들이나 골고루 먹을 수 있을 거야.
아이. 응.
여기 먹었다 여기 먹었다 하는 애들.
버, 버거 스킬, 어, 약간 버거 스킬이 있는.
어. 뭉쳐있는 거는 안 그러면 야채만 먹고 막 고기만 먹고 그런다고.
맛있어요.
<laughs> 제 손 엄청 더러워. <laughs> 야, 굶고 아까 이거?
뭘까? <laughs> 음! 패티 이제 먹었어.
응.
음, 이 버거는 소개팅 자리에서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버거다. <laughs>
어.
데이트 버거.
응.
안녕하세요.
제가 수제버거 좋아해서요. 이거 이거 뭐 드셔보세요 해가지고 시켰는데 남자가 이렇게 갑자기.
<laughs> 버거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하는데요.
저도 참 좋아하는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다 묻히고 마지막 남은 거 크게 먹는 거 알지? 마지막 남은 거.
음.
마지막 마지막 남은 거 양보 못하죠.
챌린지 아니야? <laughs> 와, 헬스 다 먹었어. 근데 진짜 맛있다.
응.
괜찮니?
음. 자,
뭐야?
치킨이 왔다.
매운 치킨이야?
어, 여기다 해줄게.
근데 별로 안 매워.
안 매운 거 없어? 너무 매울 것 같아.
안 매워. 우리 어제 먹었는데 그냥 맛있게 먹었는데?
맞아.
응.
왜?
그냥 헬스한테 좀 매울 수도 있겠다.
해수 맥조랩이야?
어, 나 쫄면이잖아.
아, 너무 급하게 먹었나 봐.
천천히 먹어.
언제가 급하게 먹은 거야?
새우와 얕봤어.
뭐야?
응?
머리카락?
셰프님.
구름이 오랜만에 보니까 귀엽네.
엄청 귀엽지?
아,
혜수가 진짜 옛날부터 구름이 만났네.
어, 어, 진짜 내가 제일 먼저 봤잖아.
진짜 우리 집 옛날 옛날 집도 와보지 않았어?
아, 기억나?
응.
맞아.
내가 제일 먼저 한 승현이랑 그때 둘이 술 마시고 그 집에 갔는데 처음 처음 집, 어, 전전 전전집이었지.
여기 이, 이전 이전 집. 응. 완전 옛날 집. 아무도 초대받지 않았던 그 집.
어, 내가 딱 처음 가가지고 구름이가 근데 근데도 나를 이제 한 번씩만 보니까 기억을 못해.
응.
구름이가 처음으로 그 집에 왔는데. 온 지 얼마 안 됐어.
한국에서 진짜 먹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응급실 떡볶이랑
아,
맞아, 음떡 너가 먹고 싶다고 했잖아.
핫도그 그런 거 맨날.
근데 너 벌써 가잖아.
내일 가지.
내일 가?
응.
음, 맛있겠다. 그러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셰프님.
포기하겠습니다.
할 말 없어요?
고매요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내가 태어나서 먹은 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저도요. 제가 태어나서 먹은 버거 중에 두 번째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